도로 들어갑시다. 그래가지고.
아니, 그 밑에.
아니, 그 점심 했는데 먹을 데도 없고, 밥집도 모르고, 밥집도 본인 번짱이 모른다니 내가 뭐 어디, 야, 살짝 굶고, 아, 여기 4시 반인가 왔어요. 성산대교로.
살짝 눕고.
그래가지고 배고파갖고.
그렇죠.
그거 하드 코스가 아니고 그냥 안양천 한 바퀴, 안양천.
그랬더니, 저기 목동 어디 근처에서 요구르트 파는 아줌마를 만났더니, 이거 5개만 주세요. 한 앞에 5개씩 먹고. 그래갖고 성산대교 와서 그 세븐일레븐인가 와서, 아, 배는 고픈데 눈에 쑥 들어가야지. 그래, 거기서 이제 뭐 맥주하고 뭐 안주 해가지고 먹고 집에 갔다니까.
야, 자전거 험하게 배우셨네.
근데
아이, 세상에.
피노키오님, 그때 그렇게 리드한 양반 번짱 이름이 주디 맞아요?
아, 옛날에, 맞습니다.
아, 예, 주디, 예,
야.
이제는말할수있다.
아, 예. <laughs>
제목이 딱 맞아. 이제는 말할 수 있다.
근데 이게 어느 날 갑자기 이런 위트가 생기는 게 아니야.
아, 대단하시네.
이게 좀 연배가 쌓이다 보면은
아유.
아니, 제가 혼자 탄 거야.
이제는말할수있다. 말하세요. 자, 주디님 말하세요.
혼자.
이제는말할수있다.
아니, 제가 혼자 탄 거야, 혼자.
아니, 근데 주디님 진짜 무식하면 혼자 타야지. <laughs> 아, 여기다 끌고 가는 거야.
내가 그날까지만 대단한 줄 알았어요.
그날까지요.
그날까지만.
야.
야, 그거 따라가면 된다.
호루라기 짝짝 불 때.
그날 이후로는 내가 절대 그다음부터는 혼자 안 따라갔지. 왜냐면 길도
아니, 근데
아니,
모르고, 어?
그 백운호수 거기 이제 주차장에서 화장실 있고, 그 밑에 식당이 있는데 거기 약간 내리막길인데 무서워서 못 내려가요.
끌고 내려가지, 근데 끌고
에?
여기 가파랬죠?
내려가지.
가파라요.
아니, 클릭 낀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러니까 찻길에 내려갈 자신이 없는
차도.
맞아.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나랑 도찐 개찐인데, 그냥 이게 틀 거야.
맞아.
그러니까 뭐 내가 알아. 근데 사실 본인도 긴가민가 하면서 데리고 간 거야. 근데 뻥치고 갔는데 뭐 그렇다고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막 살짝 굶고 밥집도
야, 근데
피노키오님이 어느 어필에서 넘어졌냐면 안양천 가다가 이제 백운호수 가려면 한 1.5m, 아니, 15m 어필이잖아요.
모르고. 아니, 차에 15m 내가 올라.
거기서 넘어졌어요. <laughs> 그래갖고 나보고 기아를 갑자기 바뀌어야 3단을 넘어졌어요.
아, 기아 바꿀지도 모를 때니까. 기아를 바꿔야 되는데 거꾸로 바꿨어.
가있어.
그러니까 이게 안 밟아지는 거야. 그러면 넘어져.
아니, 피노키오님, 내가 한마디 할게. 피노키오님, 번짱이 기아를 못 바꾸는데, 그 회원이, 번개 모집한 회원이 기아를 어떻게 바꿔?
나보고 어디가 1단인지 울리면서 물어봐. 사장님 어떻게 가요 그걸.
근데 이거는 자전거 역사에 남길 얘기야.
진짜 무섭게 들어갔네.
내가 처음부터 무식하게 하던 시작을 해가지고.
야, 진짜 무섭게 들어갔네.
예.
야, 대단하십니다. 진짜 대단해. 아유.
아니,
거기서 살아남으셨네요.
근데, 아니, 피노키오님이 얼마나 이 얘기를 하고 싶었겠어.
<laughs> 그 상황에서.
아니 근데 왜 저기 포기한 사람도
그간의 서름을.
한번 나갔는데 내가 이제 새끼들이 사라고 그랬는데.
있었을 것 같은데? 같이 다니는 사람 중에서 포기한 사람은 없어요?
아, 거기는 이제 벌써, 저 자전거를, 그 옛날 자전거 그 싼 거 사갖고, 아, 이거 추운 날 이거 타면 큰일 난다.
예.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들어가 버렸고, 안방으로. 둘은 들어가 버렸고,
그러니까 포기한 거야.
이거 두 개
나만 이제,
예, 두 사람은 이제 포기,
2,800원 주고 사갖고 그 쇼를 하고 다니는 거예요.
아, 포기를 해버렸어. 아예 포기를 해버렸어.
포기, 그렇지. 그 번장님 따라가서 포기하는 게 당연하지.
나같이 받는 아니야, 포기를 했어.
근데 저기 뭐야, 몬스터님. 그 몬스터님이 그 우리 주디 번장을
너 누구 얘기? 나 오늘 처음 얘기하는 거야? 누구한테 얘기를 하겠어요, 지금? 세상에, 집에 가서 얘기하면 주차장에 맞지?
맞습니다.
네.
어디다 이야기하면 속없단 이야기 듣죠.
아, 마누라한테 가면 주차장에 맞지, 이걸.
속없단 이야기.
안 주신.
야, 거기, 당신은 거기를 왜 갔어?
아니.
이제는 말할 그러니까, 미친놈.
그러지.
안 그래도 오늘도 미친놈이라고 그러는데, 출가 간다고.
그러니까 아니 에어로님 오늘 일요 소풍 나와가지고 저 말씀을 하시는데 얼마나 한이 서렸으면은.
이겼다.
글쎄요.
예.
아니 오늘은
근데
아니 이러실 분이 아닌데.
피노키오님이 설매제를 다녀오셨거든요, 드디어.
싸구는 싸구야.
싸우지.
아니 이러실 분이 아닌데.
아, 싸구는 싸구지.
한 번 사부는 영원한 사부야.
아, 그건 맞아.
예.
싸구는 싸구야.
예.
한번 싸보니 영원한 싸보지.
그러니까 사부는 이제 뻥 사부래도 한 번 사부는 영원한 사부예요.
싸구는.
예, 맞아요.
맞아요, 싸보지.
아이고.
이야.
요거 전부 동영상에 찍었습니다.
이런 거 이거는 하나도 모르고 시작.
예.
아, 그만하세요.